안녕하세요, 김라이더입니다. 어, 딱 보시고 웬 헬멧이냐 라고 하실 것 같은데요. 어, 제가 어, 헬멧에 대해서 제가 겪었던 실수들, 그리고 제가 느끼고 있는 점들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어, 첫 음, 제품에 대한 리뷰인데, 이 특정 제품에 대한 리뷰가 아니고요. 라이딩 할 때의 이 헬멧에 대한 리뷰입니다. 어, 제가 지인분들이 라이딩을 시작하자 해서 어, 그래, 라이딩을 하러 나가야 되니까 자전거는 타야 되는데 헬멧은 꼭 있어야 된대요. 어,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나중에 보험 처리나 차, 자전거 사고가 났을 때 보험 처리가, 처리를 하거나 할 때 헬멧을 쓰고 있냐 안 쓰고 있냐가 가장 큰, 어, 첫 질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험 처리가 되냐 안 되냐 이런 부분들이 되게 상당히 갈리기 때문에 헬멧은 정말 필수였던 거고요. 물론 저는 처음에 라이딩을 갈 때 그 사실을 모르고 헬멧을 써야 한다고 하니까 헬멧을 사게 된 거예요. 어, 그런데 사실 이때까지 자전거를 탈 때 헬멧을 안 썼어요. 제 아들한테는 헬멧 써라, 위험하다, 머리 다치면 안 된다 라고 하면서 어, 제 아들놈한테는 자, 헬멧을 쓰게 했고, 저는 막상 헬멧을 안 썼었죠. 그런데 첫 라이딩을 나가면서 팔당으로 가게 됐고, 우선은 팔당에서 자전거를 빌려서 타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자전거는 없으면서 헬멧을 사게 됐죠. 근데 라이딩을 정말로 시작하게 될지 안 될지도 모르겠는데, 뭐 헬멧을 보니까 구-, 뭐 무슨 팡이잖아요. 땡팡. 거기서 보니까 어, 그 정말 뭐 삼십만 원, 뭐 이십만 원 하는 헬멧도 있는데 만 한 오천 원 정도였어요. 그래서 이 헬멧을 사서 라이딩을 첫 가게, 첫 라이딩을 가게 되었습니다. 어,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유튜브 다른 자전거, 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저도 알게 된 사실인데요. 인터넷에서 파는 헬멧은 케이씨 마크, 그러니까 안전검사를 통과하지 못하면 인터넷상에서 팔 수가 없대요.
그러니까 인터넷에서 파는 헬멧은 다 안전한 헬멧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첫 이 헬멧을 샀어요. 그런데 고글까지는 살 수가 없었죠. 라이딩을 하게 될지 안 하게 될지 잘 몰랐었으니까. 그래서 우선 이 헬멧을 샀어요. 사서 팔당에서 한 두 시간, 세 시간, 물론 뭐 중간에 가면서 라이딩 하면서 좀 쉬었다가 또 가다가 막 하고 했는데, 아, 한참 달리다 보니까 눈물이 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아, 정말 저는 물론 안경을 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람이 막 날아들면서 도저히 눈을 뜰 수가 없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서 사람들이 고글을 쓰는 거구나. 그냥 멋지려고 하는 게 아니고 정말 보호하기를 위한 거구나. 눈을 보호하기 위한 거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됐고, 어, 이 헬멧을 사고 나서 내가 왜, 아, 그럼 고글을 안 샀을까 하는 후회를 하게 되었죠. 그러나 어, 제, 저와 함께 라이딩을 했던 분들이 다 안경을 쓰세요. 다 안경을 쓰시는데, 어, 그분들도 고글이 따로 뭐 여기 붙여서 클립처럼 하셔서, 어, 이렇게 고글 대용으로 쓰시거나 하는 분들이셨던 거죠. 그래서 나중에 또 라이딩을 하러 가자가 됐을 때, 어, 이 헬멧으로는 도저히 안 되겠는 거예요. 이 안경만으로는 도저히 안 되겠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 고민, 아, 헬멧을 그러면 어떤 걸 써야 될까, 고글을 어떻게 해야 될까 하던 와중에 제가 사게 된 헬멧이 이것입니다. 제가 이걸로 대-, 다시 한번 써볼게요. 제가 이 헬멧을 사게 된 거는 오로지 눈을 보호하는 측면에서 어떤 헬멧이 있을까라고 보던 중에, 어, 여러 헬멧, 어, 여러 헬멧은 있지 않아요. 왜냐면은 이렇게 고글을 붙일 수 있는 헬멧은 종류가 많지는 않아요. 뭐, 그래서 많이 종류가 없는 가운데서 이 헬멧을 사게 된 건데요. 어, 많은 라이더들과 비교했을 때 요거는 멋있지는 않아요. 어, 그냥 뭐 어떻게 보면 딱 그냥 지금 이거 보면 멋있을 수도 있지만 막상 다른 라이더들과 비교해 보면, 어, 멋, 멋에 있어서는 정말 멋이 떨어지는 헬멧이죠. 하지만 바람에 의해서 눈이 아픈 거는 완전히 보호가 되는 그런 헬멧입니다. 다만 이 헬멧을 쓰고, 어, 라이딩을 하다 보면, 그리고 여기 뭐 두건 같은 걸 쓰다 보면, 어, 입김이 올라와서 여기에 조금 서릴 때가 있어요. 하지만은, 어, 계속 달리다 보면은 바람이 불기 때문에 김 서리는 것도 금방 없어지긴 하죠. 그리고 처음에 걱정을 했던 게, 어, 자석이라고, 자석이에요. 자석으로 이렇게 붙는 건데, 어, 그러면 자전거를 타다가 이게 떨어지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오, 소리를 들으시면 알겠지만 자석이 엄청 강력합니다. 그래서 정말 웬만하지 않는 이상 이 안경 고글 부분은 떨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헬멧을 사게 된 거고, 약간 좀 투박하지만 저같이 안경을 쓰는 라이더 분들, 그리고 음, 멋을 위해서, 어, 렌즈를 끼고 고글을 쓰지 않는다면 방법은 이 방법밖에 없더라고요. 물론 제가 다른 방법이 있는 걸 모르는 걸 수도 있는데, 음, 일단 제가 발견한 방법은 이 헬멧에 부착할 수 있는 고글이 답이었습니다. 어, 안경 때문에 조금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헬멧을 참고해 보시는 것도, 어, 한 가지 방법이라는 것을 오늘은 나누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